안녕하세요. 금요일오후 다섯 시입니다. 오늘은 일 층에서 저희 집이 십구 층인데요. 십구 층까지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 칸씩 올라가겠습니다.
이 층, 자, 삼 층까지는 아직은 가볍네요.
사 층, 오 층입니다. 어, 이제 별도의 시간을 내서 운동하지 않고, 어, 집에 들어갈 때 저희가 집이 십구 층이거든요. 십구 층까지 올라갑니다. 오늘이 지금 삼 일차 지금 하고 있고요. 오늘은 지금 세 번째, 어, 오늘 지금 토요일이기 때문에 지금 오전부터 집에 세 번째 들어가고 있거든요. 세 번째 지금 올라가는 중입니다.
지금 칠 층 정도 올라왔는데
칠 층 지나가고 있습니다.
숨이 차네요.
구 층입니다. 이제 구 층입니다. 시간을 떼, 따로 떼, 빼지 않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아요. 사실은 근데 한번 집에 들어가면 단, 단점이 뭐냐면 나오기가 싫어요. 다시 올라오기 힘들어서, 다리 아파서. 십일 층 올라가고 있습니다. 원래는 저희가 지하 이 층에다가 파킹을 해서 지하 이 층부터 십구 층까지 걸어가니까 사실 이십일 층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근데 오늘은, 어, 지금 동네 한 바퀴 산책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, 어, 실질적으로 일 층부터 십구 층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
지금 몇 층 올라왔죠?
지금 십삼 층 지나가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숨이 차서 전화도 말, 전화도 못했거든요. 근데 오늘 삼 일 차기 때문에 그래도 말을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, 어, 지금 자, 자전거도 보이는데 계단에 소방 통로기 때문에 자전거가 있는 것은, 어, 화재, 화재 시 위험합니다. 지금 십오 층 지나서 십육 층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
저는 점점 말을 못하겠네요. 힘들어요.
네. 그래도 저는 지금 삼 일째이기 때문에, 어, 와이프보다는 그래도 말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십칠 층입니다. 십팔 층 향해서 돌아갔습니다. 저희 아파트가 이십구 층인데요. 저희가 십구 층이라 너무 다행이에요. 만약에 이십팔 층에 살았고 이십구 층에 살았으면 아마도 못 올라갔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대망의 십구 층 저희 집을 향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